더 쪼아야 되나? 빨리 생산을 해내라며 옆에서 채찍을 들고 의자에다 묶어놓고 그래야 하나요? 아, 안 해. 안 해, 안 해, 안 해. 공주 나중에 구출하자. 아, 쟨 별로 구출할 가치가 없는 것 같아. 시키는 게 너무 많네. 얘가 염치가 없어. 여기 좀 무서운데? 뚫린 배 거수. 이름 너무 성의 없게 지었다. 이 마을을 가려면 매번 이 아비규환을 지나야 하는 거예요? 아라즈. 아라즈 옷 이쁜데? 아, 이건가? 이건가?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엄청 아프진 않네? 또 소환한다, 또 소환한다. 모이면 빵! 빵! 됐다. 나의 이 신들린 수류탄 실력 어마무시하죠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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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떻게 벗어나지? 둘이 싸우나 보다. 아니네. 안 싸우네. 선의의 경쟁자 이런 건가? 아, 아씨. <laughs> 리젠 됐다. 아, 망할. <laughs> 망할. 아, 이렇다니까. 뭐야? 헐. 뭐야? 왜 여왕이 여기 있어? 콜티라 그대의 비밀을 알고 있다. 얼라이언스의 죽음의 기사 타사리안과 친분이 있다는 것을 말이지. 헐, 걸렸죠. 다행스럽게도 그대를 도와줄 일을 알고 있다. 그대가 가는 언더시티 아래에서 이 나약함을 없애버리도록. <gasps> 헐! 여왕님! 조용히 해라. 죽음의 기사에 그대와의 일이 끝나고 나면 두려움은 사라질 것이다. 감사 인사 나중에 해도 된다. <gasps> 개조하려고 데려갔어. 개조하려고 데려갔어. 아, 여왕님. 아, 여왕님. 한 번만 더 보고 가자. 우리 이쁜 여왕님. 아, 여왕님. 아, 여왕님 너무 멋있어. 귀 나온 것 봐. 귀여워. 옷도 봐. 옷 얼마나 잘 어울려. 근데 이거 풍차 의미 없는 거 아니야? 풍차가 사실 풍력 발전이잖아. 저 밑에 아무것도 없이 있으면 풍차를 뭐하러 만들어 놓지? 알 수가 없네. 뭐하는 풍력 발전인지. 느낌만 <laughs> 내고 싶어서? 보기에 이뻐서 룩을 위한 풍차? 그런 건가 보다. 아야, 아파. 아, 신발 진짜. 아, 다 무슨 신발 성회사냐고. 신발 수집가냐고. <laughs>
정해야 합니다.
신발 진짜 장난 아니야. 이건 곡식 창고인가? 곡식 창고네. 어, 그렇네. 아, 또 던진다, 또 던진다. 사실 이 사람들 신발을 재배하고 있는 건 아닐까? 와, 패션 봐, 대박. 이 아저씨 찌찌가리개. 와우는 찌찌가리개가 유행인가 봐. 이런 몸을 가진 사람이 취향이긴 한데 머리는 별로 취향이 아니야. 젠키키. 이 사람이 젠키키구나. 젠키키와 함께 야생동물을 처치. 뭐 병든 호박. 오, 헐, 대박. 헐, 이거 뭐야? 헐. 뭐야, 이거 너무 귀엽다. 너 완전 할로윈인데? 완전 할로윈도다. 할로윈이야, 할로윈. 이거 뭐야? 헐. <laughs> 뭐야, 이거. 아, 뭐야, 이거 뜬금 왜 이렇게 귀여워? 이게 바로 사과머리인가요?
옥수수. 상한 옥수수. 여긴 뭐가 나올까? <laughs> 헐, 대박. 이거 뭐야. 이거 너무 괴랄하잖아, 얘는. 팔이 옥수수야. 뭐야. 얘 뭐 하는 거야, 지금? <laughs> 얘 왜 이러고 있는 거야? 네, 뭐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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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왜 이래? 덩실덩실로 변신하다가 실패했나봐. 아니, 도대체 뭘 어떻게 하면 천벌을 쓰다가 이렇게 되냐고. 변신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. 덤덤 아니야. 덩실덩실. <laughs> 젠키키. 타우린이 그랬단 말인데 우리가 일을 잘 처리하면 제게 치유술을 가르쳐 주겠다고 말이죠. 이거 풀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풀지? 아, 됐다, 됐다. 네, 열었어, 열었어. 오, 젠키키가 힐링했어. 헐, 대박. 젠키키 힐해. 오, 힐했어. 젠키키는 뭐 항상 고장나. 택배 배달이 왔어. 술이다! 술 마셔볼까요? 나 술 안 마셔봤는데? 독한 술, 독한 술. 여러분 술 마셔봐요, 우리. 빡치는 잘 됐다. 술이나 마시자. 시야가 점점 흐릿해지기 시작해. 뭐야. 술 마시니까 기분 좋아짐. 헐, 이것도 있다. 이거 먹자. 4병 더. 치기구토. 헐, 뭐야, 이거. <laughs> 이거 뭐야? 더 너무 발사하는 거 아니야? 대포인 줄 알았어. 이거 뭐야. 완전 웃겨. 헐. 지금 캐릭터 입에서 방울방울 나와. 방울방울 한 번만 더 쏴봐. 봐봐, 봐봐. 방울방울. 지금 보니까 오크가 거북목 증후군이 되게 심각하네. 유전적 질환인가? 거북목 아픈데 되게. 저거 되게 중요한 질병인데. 현대사회에 많은 사람들이 앓고 있는 병이죠. 내가 무슨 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뭐야, 왜 이렇게 격렬해? 완전 자아도취 장난 아닌데? 진짜 웃긴다, 이거. 닭? <laughs> 한 번 더 해보자. 학자 비스프. 이렇게 똥똥 싸맸네? 학자인데?
싸우십시오.
뭐야. 아이, 바로 이래? 아니, 마르덴홀드 요새로 돌아와서 티리온 폴더니 대용족이 잘 소하는 거를 권한다고? 야, 진짜 전개 무엇? 와, 뒤통수 제대로 맞았는데, 나? 자수 하라니까 해야지, 어떡하겠어. 헐, 대박! 지난 몇 주 동안 추적해오던 배신자를 처치한 것이네. 정말 잘했네. 자네 용맹함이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도 훨씬 빨리 싹트고 있군. 나 칭찬받았어. 나 잡혀갈 줄 알았는데. 칭찬받았어. 배신자 잡았다고.
새우. 새우튀김 먹고 싶다. 새우, 이거. 대하. 맛있겠다. 아, 편집자님 그림 못 그려요. 똥손. 나랑 똑같아. 매니저와 편집자와 그 외 모든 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일당은 200골. 저는 스트리밍만 맡고 있어요. 200골 주시니까 열심히 일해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앞으로도 쭉 써먹어야 하는 편집자님 들으셨죠? 그러니까 빨리 가서 일하세요. 골드? 골드 궁금해요? 얼마 갖고 있는지? 오늘 일당 줄 수 있어. 200골. 200골 내가 줄 수 있어. 편집자 일당. 더 쪼아야 되나? 빨리 생산을 해내라며 옆에서 채찍을 들고 의자에다 묶어놓고 그래야 하나요?